예를 들어 이번에 경기도 안성부지에 큰 건물을 공사를 하는데요. 공사기간 촉박해서 되도록 빠르게 인력을 투입해서 빠른 시간 내에 공사를 잇는 곳을 선정하려고 한다고 합니다. 이 공사를 맡긴 쪽에서요. 만약 이런 청중의 요구가 있으면 다른 점보다는요, 우리 회사는 빠른 시간 내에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집중적으로 인력을 배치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반드시 이야기를 하셔야 한다라는 거죠. 어, 빠른 시간에 공사를 하면서도 어, 공사비가 올라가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가 프레젠테이션을 했을 때요, 여러분, 청중이 관심 있어 하는 내용이 무엇이고 또 청중에게 익숙한 키워드가 무엇이고 정말 청중이 무슨 이야기를 좋아하는지를 이야기한다면 아, 이 사람들 정말 준비 많이 했구나라는 생각에 그 사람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. 스피치는요, 그들의 언어를 내 입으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. 이제 내가 말하고 싶은 언어가 아니라 그 사람들의 언어로 그 사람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보십시오. 그러면